안녕하세요. 스포츠 분석 천교수입니다. 저희 채널을 방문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번 회차 천교수 가족방 적중 내역입니다. 적중하신 분들 모두 축하드리며 오늘의 경기 분석도 재밌게 시청하시고 유익한 정보 얻어가시기 바랍니다. 천교수 가족방 입장은 영상 하단 고정 댓글을 통해 입장 가능합니다. 그럼 오늘의 경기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팔월 이십일, 이십이일 K리그와 챔피언스리그 여섯 경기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광주에프씨 대 울산현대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광주는 강원을 상대로 이 대 삼으로 져버리고 말았다. 강원을 상대로는 광주가 상당히 강했고 실제로도 이 대 영으로 앞서면서 기세를 잡았지만 뒷심에서 밀려버리고 말았다. 그래도 상대를 끌어당기고 공간을 상당히 넓게 쓰는 특유의 전술은 효과가 없지 않았다고 할 수 있다. 실제로 전체적으로 광주가 울산에게 강한 것도 이와 무관하지 않다. 현재 울산을 상대로는 사 연승을 달리고 있는 흐름이기도 하다. 특히 광주는 울산 상대로는 최대한 한 골 차이의 신승을 만들어내는 편이다. 따라서 광주하면 생각나는 공격적인 운영이 아니라 상당히 수비적으로 나서면서 울산에게 답답함을 강요하는 모습이 잦다. 최근 삼 연승을 달리는 대진에서도 두 골 차이의 스코어가 났던 기록은 없었다. 이어서 울산현대는 수원에프씨를 상대로 일 대 이로 져버렸다. 주민규가 퇴장당한 여파가 있기는 했지만 좀처럼 득점력에서의 흐름이 회복되는 모습은 아니었다는 것이 최근 아쉬운 점이다. 일단 울산이 전체적으로 상대의 중앙 블록을 돌파하는 것에는 어려움이 많은 편이다. 홍명보호에서도 상대가 대놓고 내려앉아버리는 상황에서는 유자 빌드업이 이어지면서 고생을 꽤나 했던 케이스다. 김판곤 감독도 이를 쉽게 개선하지는 못하고 있다. 그나마 대구전 일 대 영 승리 상황에서는 상대의 압박이 부족할 경우에는 할 수 있는 플레이를 잘하는 모습을 보여주긴 했다. 하지만 광주의 플레이는 조직적으로 강한 압박에 능한 편이라는 점은 감안해야 한다. 광주가 아주 공격적으로 진행할 가능성은 높지 않다고 보고 있는데 그럼에도 상대를 끌어당기고 넓은 공간을 저격하는 식의 카운터 운영은 충분히 기대를 걸어볼 가치가 있다. 특히 울산이 낮은 라인과 압박을 주요 플레이로 펼치는 상대를 만나서는 중앙을 잘 뚫지는 못하고 있다. 이번 경기 광주에프씨 승을 추천합니다. 핸디 언오버 및 최종 조합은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가족방에서 확인해주세요. 두 번째로 제주에프씨 대 포항스틸러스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제주는 서울 상대로 영 대 일로 패배를 기록하고 말았다. 두 팀이 모두 중위권에서 머무르고 있어 상위 스플릿행을 위해서는 승리가 필요했다. 하지만 상승세가 뚜렷한 서울을 극복하지는 못하게 된 상황이다. 제주의 문제는 여전히 공격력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다. 그나마 여름 이적 시장에서 남태희를 영입했고 지난 경기에서도 좋은 찬스들이 나왔던 것도 사실이다. 하지만 결정력에서의 난조가 두드러지면서 결과를 챙기는 데는 실패한 모습이었다. 특히 공을 잡은 상황에서도 골문을 타격하는 능력이 부족하다. 인천 상대로는 육십일 퍼센트의 점유를 가지고도 별다른 찬스를 만들어내지 못하는 모습이다. 전체적으로 중원이 투박한 것이 내려앉은 팀을 상대로 고전하는 것으로 이어지고 있다. 이어서 포항 스틸러스는 전북에게 일 대 이로 패하고 말았다.
최근 들어서 김천, 서울, 전북 등 나름대로 전력이 안정적인 팀을 상대로는 고전하는 흐름이 뚜렷한 것이 아쉬운 부분이라고 할 수 있겠다. 그래도 전체적으로 하위권 팀을 상대로는 강했다. 리그에서도 자신들보다 낮은 순위의 팀을 상대로는 홈과 원정을 가리지 않고 잘 지지 않는 흐름을 이어가고 있는 상태다. 특히 압박의 상대를 유도하는 수비와 역습으로 저득점 상황에서의 이득을 잘 챙기는 유형이다. 제주가 점유를 올리면서 플레이를 하는 것을 어느 정도 잘 방어를 하면서 특유의 뒷심을 보여주는 것을 기대해 볼 수 있겠다. 전체적으로 제주가 점유하는 흐름에도 상대의 수비를 잘 돌파하지 못해서 전전긍긍하는 경우가 잦다. 특히 포항은 전진하는 특성을 가지고 있는 상대를 잘 저격하는 편인데 압박을 위해서 끌려다니지 않으면서 오히려 공간을 넓게 쓰는 역습 상황에서의 힘이 뛰어나다. 이번 경기 포항 스틸러스 승을 추천합니다. 핸디 언오버 및 최종 조합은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가족방에서 확인해주세요. 경기 분석 잘 보고 오셨나요? 다음 경기 분석 보시기 전에 천교수 가족방 입장하시는 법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영상 하단 댓글을 클릭해주세요. 두 번째로 링크를 클릭하신 후 세 번째로 채팅 참여하기 클릭하셔서 문의 주시고 답장 기다려주시면 됩니다. 남은 영상 유익한 정보 얻어가시길 바라며 이어서 다음 경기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세 번째로 에프씨 미트윌란 대 브라티슬라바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미트윌란은 지공으로 공세를 취하는 점에선 변화가 없을 수 있다. 다만 상대가 원정 환경이라는 것을 고려했을 때 맞불의 양상을 유지하기보다는 선수비, 후역습과 같은 안전지향적인 성향을 드러낼 가능성이 있다. 특히 핵심 공격 자원들의 이탈으로 화력마저 급감할 여지가 있어 승부를 가리지 못할 가능성이 더 커 보인다. 이어서 브라티슬라바는 상대가 화력이 급감한 건 사실이지만 안전지향적으로 대응할 여지도 어느 정도 고려해둬야 하는 일정이다. 아무래도 상대의 수비 조직 자체만 놓고 본다면 나쁘지 않은 점을 감안했을 때 이들의 공격 시도도 어느 정도 틀어막힐 수 있음을 간과할 수 없겠다. 두 팀의 전력 혹은 화력이 큰 차이를 보이지 않는다는 점을 고려했을 때 한쪽이 크게 찍어 누르는 양상을 기대하기 어렵다. 다만 미트윌란이 홈 이점을 가지고 있더라도 화력이 급감함에 따라 방점을 찍어내지 못할 가능성이 크고 브라티슬라바의 경우에도 안전지향적으로 나올 공산이 크기에 해당 일정은 지지부진한 공방전의 가능성이 더 높아 보인다. 이번 경기 무승부를 추천합니다. 핸디 언오버 및 최종 조합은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가족방에서 확인해주세요. 네 번째로 말메 대 스파르타 프라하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말메는 자국 리그 내에서도 홈 이점을 가장 잘 살리는 전력으로 자리 잡고 있다. 더군다나 주도적인 공세를 통해 방점을 찍어내는 능력도 뛰어나며 실점 관리 능력도 괜찮은 점을 고려했을 때 스파르타 프라하와의 맞불 양상에서 근소 우위를 점할 공산은 꽤 커 보인다.
이어서 스파르타 프라하는 자국 리그 내 화력 자체는 가장 막강한 팀으로 자리 잡고 있다. 다만 상대적으로 떨어지는 실점 관리 능력으로 인해 승부의 균형추에서 밀릴 공산도 크다. 아무래도 특수성이 짙은 단기전의 성향상 지나치게 공격지향적인 성향으로 인해 이를 그르치는 경우가 발생할 수 있다. 화력만 놓고 본다면 두 팀 모두 막강하다고 볼 수 있겠다. 즉, 한쪽이 점수차를 크게 벌려서 승리를 따낼 가능성은 상대적으로 떨어질 수 있음을 고려해 볼 필요가 있다. 더군다나 말메의 경우 꽤 많은 경기를 치렀음에도 실점 관리 능력이 뛰어난 점을 고려한다면 상대와의 화력 대결에서 근소 우위를 점할 여지가 있다. 이번 경기 말메 승을 추천합니다. 핸디 언오버 및 최종 조합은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가족방에서 확인해주세요. 경기 분석 잘 보고 오셨나요? 다음 경기 분석 보시기 전에 천교수 가족방 입장하시는 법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영상 하단 댓글을 클릭해주세요. 두 번째로 링크를 클릭하신 후 세 번째로 채팅 참여하기 클릭하셔서 문의 주시고 답장 기다려주시면 됩니다. 남은 영상 유익한 정보 얻어가시길 바라며 이어서 다음 경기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다섯 번째로 디나모 키예프 대 잘츠부르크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디나모 키이우는 상대가 주도적인 공세를 위해 라인을 올려 대응하는 팀이라는 것을 고려했을 때 디나모 키이우가 의도적으로 라인을 내려 대응할 가능성이 있다. 이를 통해 근소한 한 골 차 승리를 따내려는 심산이 클 것으로 보인다. 문제는 최근 들어 공격진의 화력이 급감함에 따라 방점을 찍는데 어려움을 겪고 있는 점이다. 이러한 성향으로 인해 잘츠부르크의 배후 공간을 노리더라도 효과적인 대응에는 실패할 것으로 보인다. 이어서 잘츠부르크는 직전 경기에서 챔피언스리그 일정을 대비하기 위해 의도적으로 주전 선수들의 휴식을 부여한 상태다. 즉, 온전한 화력을 유지한 채 해당 일정을 준비하는 것을 고려한다면 역시나 우세 전력은 홈팀이 아닌 원정팀이 될 수 있음을 고려할 수 있겠다. 빠른 템포를 유지한 채 상대의 배후 공간을 파고드는 능력이 뛰어난 공격 자원들을 대거 앞세워 상대를 제압하는 경기력을 표출하겠다. 한 골 정도 내어준다면 디나모 키이우 입장에서도 마냥 당하고 있을 수 없는 상황이다. 오히려 지지부진한 공방전의 흐름보다는 난타전에 가까운 양상을 보일 수 있겠다. 다만 홈팀이 원정팀에 비해 공격진의 화력이 급감해 골가뭄을 지속적으로 유지하고 있는 점을 고려한다면 승부의 균형에서 밀려나갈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겠다. 이번 경기 잘츠부르크 승을 추천합니다. 핸디 언오버 및 최종 조합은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가족방에서 확인해주세요. 마지막으로 영보이스 대 갈라타사라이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영보이스는 지난 시즌과 달리 정말 난감한 상황을 맞닥뜨렸다. 멤버의 변화는 크지 않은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상대와의 맞대결에서 화력을 표출하지 못하고 오히려 얻어맞는 양상만 꾸준히 보여주고 있다. 이러한 약점으로 인해 화력과 실점 관리 능력이 뛰어난 원정팀과의 맞대결에서 우위를 점하는 건 사실상 어려워 보인다. 이어서 갈라타사라이는 지난 시즌에 포스가 엄청나게 뛰어났던 바람에 상대적으로 부진하다고 볼 수 있겠지만 핵심 멤버들의 유출 없이 여전히 막강한 스쿼드를 구축하고 있는 상태다. 특히 영보이즈처럼 부진의 늪에 사로잡힌 전력을 맞이했을 경우 압도적으로 깨부술 수 있는 화력을 지니고 있다.
이러한 상황을 고려했을 때 역습에 한 골을 내어주더라도 더 큰 점수차를 벌려 승리를 따낼 가능성을 보고 있다. 두 팀의 경기력 차이는 크지 않다고 볼 수 있지만 영보이스는 이번 시즌을 앞두고 지지부진한 경기력을 보여주더니 결국 사단이 났다. 공격 시도에도 불구하고 득점으로 이어지는 경우는 드물고 오히려 상대의 공세에 휘둘려 일방적으로 얻어맞는 경기 양상도 꾸준히 유지 중이다. 이러한 특징으로 인해 화력이 막강한 갈라타사라이와의 맞대결에서 우위를 점하긴 어려워 보인다. 이번 경기 갈라타사라이 승을 추천합니다. 핸디 언오버 및 최종 조합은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가족방에서 확인해주세요.